이게 만렙이래.
계급이랑 차, 차 뭐냐, 너?
이게 만렙이래.
그러니까 우리 일단 일단 그거 사고부터 내고 시작한다.
와, 차 좀 봐. 우와.
이야, 뭐야.
와, 차, 아니, 차 많아 둘 다. <laughs> 진짜.
야, 사기다, 저거.
아, 내만 빠른 게 아니었네. 얘도 빨랐네. <laughs> 이거나 먹어라, 돼지야.
와, 진짜 저, 아, 뭐야, 아이템전이었나?
앞에 달려가지 말고 이거 한 개 더 먹어라.
와, 나 두 개 맞았어.
꺼져라.
내가 두 개 쌌어.
진짜 양아치.
자랑이냐?
어이, 뭐야, 일 등. 어이, 쉣.
아! 아이템전 하는 거 아니었어?
이거 아이템전 아니야?
아이템전인데?
아니, 그니까, 할 거 아니었어?
지금 하고 있는 거 아니야?
중하고 있잖아, 뭐.
아니, 아까 성우 형이 서, 아이템전이냐고 하길래.
아니야, 스피드 전인 줄 알았다.
아이템 내 앞에서 누가 다 먹냐?
달려라, 진환아. 우후!
아, 돌았나, 야.
아, 좀 나오세요.
아, 지가 나한테 잘 써놓고, 미친.
<laughs> 어, 뭐야, 이거.
야, 이 차 별로 안 좋은 거 같아.
아야.
멀미나.
보라코는 뭔데, 이거.
야, 이거 차 내가 운전을 못 하겠어.
<laughs>
거꾸로 달리는 거?
왜 거꾸로 간다, 그렇지.
벽에 계속 박고 있다고.
계속 거라.
아!
아! 아니.
<laughs> 게이득.
뭐야, 이거 우주선 뭐야?
아, 이거 뭐야! 아니, 왜 똥 싸놓고 가!
<laughs> 거기 섞어라, 보라코난. 어, 뭐야, 이거. 어, 뭐야!
적당히 해라, 니네.
<laughs>
아니, 진짜 똥 싸놓고 가지 마.
몰라, 이거 나오던데?
아잉.
아니, 저리, 아, 좀!
아!
아!
<laughs>
안 김없디?
안키모티.
아, 못 들어가는 거 그러면
쉴드.
아, 씨, 아!
있겠다.
아, 좀 박지 마세요.
족밥들이네. 아, 승희가 박았어요.
싸우지 마세요.
<laughs>
자석으로.
야, 근데 너 캐릭터는 왜 그래? <laughs> 귀여워. 네모난데?
레몬 박경민이다.
아, 이거 네모난 거야.
어, 꼴, 꼴찌 누군데? 에헤, 없대요.
<laughs>
뭐야?
꼴찌 있대요.
졸기땡이네.
<laughs>
꼴찌, 꼴찌 누군데? 보라카는, 아, 누나죠. 꼴찌래요.
아싸, 일 등 하겠다.
김여사, 김여사 역시, 뭐, 뒤를, 뒤를 보고 한테 아, 길을 알 수가 있네.
이거. <laughs>
어, 옛날에 진짜 맨날 카툰만 했어.
옛날에 했는데 왜 지금 만렙이야? <laughs> 와.
몇 개월 전에.
아, 이 맵 싫다.
아, 뭐야, 나 왜 안 움직여?
어, 나 멍 때렸는데.
아, 방금 부스터 밀친 놈 누구냐? 성곤 짱짱맨. 야, 성곤이. 아이템 내가 뺏어 먹는다. 쉴드.
누구 왔어?
<laughs>
누구 왔어?
이건 어디서 그거 창이 났는데?
어, 이거 차가 안 쓰던 거라 적응이 안 돼.
아, 엄마 보다가 박았잖아, 벽에.
우주선 막아버리기.
누가 자석으로 따라오는데 누가 자꾸 우주선 쓰냐?
<laughs> 내가.
우주선 쓰면, 우주선 쓰면 손가락 부러뜨린다. 그만 써라.
아, 나 진짜.
아싸, 누구 바나나 밟았다.
<laughs> 이성우.
<laughs> 성우 찡이.
<laughs> 아싸, 누구도 바나나 밟았다.
아, 나,
비켜라, 니는. <laughs> 뭘 빠개고 있노?
어! 오, 씨, 올라갔어. 오, 씨.
나 왜 아이템
야, 나 일 등 아닌데 왜 나한테 써, 이거, 우주선? 개어이없네.
왜 이렇게 느려?
야, 미사일 난 쓰지 마라. 지대로 막아지는데.
아, 씨!
아니, 왜, 뭔데 배 치워라.
뭐야? 아, 뭐, 아, 뭐 이런 것도 있어요, 여기?
뭐냐, 이거.
왜 아무도 말 안 해줬어?
뭐,
어, 내가 왜 일 등이야, 갑자기?
음.
나 아무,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.
비켜, 임마. 와, 비켜, 니도.
깡패야?
<laughs>
닉네임하고 완전 잘 어울리네.
그니까.
아! 이거 뭔데 갑자기 보라코랑 끼어드는데.
울지 마라. 다 죽인다, 진짜로.
와, 진짜 고만고만하다. 내시 달려오는 거 봐라.
아!
아니, 뭐야, 나 분명 아니, 나, 나 쉴드 썼는데, 씨발!
<laughs>
아, 쉴드로 저거 막아줘?
어.
오.
뭐야, 비켜.
개오바잖아.
아싸, 이 등.
아니야, 누구야?
<laughs>
아, 개 아깝다.
물팔이 존나 웃기네.
아니, 그 쉴드 썼는데 왜 도냐고 존나 빡치네.
<laughs> 아싸, 이 등, 게이득.
야, 나 왜 여기서도 뒤에 보고 있냐?
<laughs>
너무한 거 아니야?
<laughs>
뭐야, 이거.
아, 마지막 물패 누군데?
나 아니야. 자석이 나야, 자석이.
와,
물파린 나 아니야.
파리 같은
난데?
바나나다, 바나나.
것들.
오, 씨, 바나나 존나 빨라.
이거 먼저 가서 좋을 게 없는 것 같아, 내 생각에.
우와, 우와. 개 무섭네.
<laughs> 늦게 있다가 그냥 자석 쓰고 따라가야지.
아, 근데 여기선 자석 쓰기도 힘들지 않아? 길 꼬불탕거려가지고.
뭐야, 길이 왜
어,
야,
아, 뭐야,
이래?
뭐야, 이거
왕바나나 뭔데,
뭐야, 이거 길이 왜 이래,
왕바나나.
왕바나나?
길이 왜 이래.
야, 바나나 뭐냐고.
야야, 왕바나나 뭔데?
몰라?
당황, 나 렉인 줄 알았어.
야, 니, 니 바나나 하니까 바나나 그거 도로 다 막았다.
렉이야?
아, 진짜? <laughs>
어.
아!
야, 이거 뭐, 뭔 일이야. 나 깜짝 놀랐어.
아, 보라코난 씨, 처박지 마라.
아니, 내 차, 야, 내가 내 차가 감당이 안 된다고.
아, 뭐야.
아, 씨발. 옆에 와가지고 자꾸 밀치노 돼지 같은 게.
뭐? 나, 낭, 나 낭떠러지 떨어졌는데 왜 이 등 됐어?
아, 야, 야, 나, 내 차 너무 정신이 없어. 그게 안 돼, 케어가.
어, 저 멍청이가 자꾸 두드려 박아가지고 내 꼴찌 됐다.
내가 일부러 박는 게 아니라.
나도 바나나 보고 싶다.
야, 바나나가 도로만 하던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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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진짜? 나도 보고 싶다.
응.
아, 내 거 내가 막, 막았다, 일 등.
아, 이거 바나나 이것 봐. 이거 어떻게 안 밟아, 이 바나나. 야, 야, 이거 뭐야, 이거.
그러니까 저 무조건 밟힌다, 저거.
나도 궁금하다.
그럼 니가 안, 그 차 안 쓰면 되잖아. 아, 아!
아니, 궁금, 궁금하다니까 왜 안 쓰는데.
보라코난 일로와.
야, 우리 둘 다 못 들어가, 그러다.
왜?
아!
차이 많이 나니까. 아!
어?
야, 야, 내 니 따라가 떨어졌잖아, 이씨!
<laughs> 어, 진환이 일 등 됐는데? 이게 무슨 경우죠?
뺏길 거야.
야호!
앞에서 다 먹고 갔어. 돼지들.
와호! 이 뭐야, 이거?
어, 정신없어. 어, 정신없어.
아, 나 진짜 벽에 다
아, 좀 나오세요!
<laughs>
아, 길막 진짜 존나. 아, 길막!
야호! 아, 뭐야, 이거? 십자가 돌았냐?
아, 십자가 미친놈아.
<laughs> 야호! 진환이 날라라! <laughs>
희한하노.
아, 이거 차가
뭐야?
우와, 씨.
왜 내 맘대로 안 가죠?
야, 누구 묶어줄까? <laughs> 어? 나 물풍선 묶는 거인데 같이 묶길래, 여기.
이게 뭐야?
<laughs>
<laughs>
자살하는 그런 거 아니야? 야, 나 내, 내 맘대로 왜 안 가죠, 이거?
와, 이 폭탄 똥, 진짜! 왜 이렇게 똥을 싸놓고 가는 거야?
똥쟁이라서.
나 왜 꼴찌야?
루팔 그만 보내라, 진짜 다 죽인다.
아, 나 삼
아.
아, 왜, 아니, 왜 이딴 거 나와?
등이네.
이렇게 중요할 때 자석 이딴 거 나오냐고.
빠라바라바라밤. 아, 돌았나, 십자가. 이거 자꾸 막노.
안 돼, retire 하면 안 돼, retire 하면 안 돼.
음, 그래도 이 등이네.
아, 아깝다, 한승이 니타 할 수 있었는데 바나나 바퀴 둘러 가노.
<laughs> 아, 바나나 얼마나 큰데?
<laughs>
야, 진짜, 이거 캐릭터에 한
그냥 맵 길 다 가린다.
맵, 맵 다 가린다.
다섯 배?
나도 보고 싶다.
다섯 배는 무슨 길 다 가린다니까.
뭔 다섯, 뭔 다섯 배야, 한, 한 육천 배고, 뭐, 한, 뭔 다섯 배야.
육천 배 넘어가고.
진짜, 아니, 도, 도로 다 가리는데 그 정도 되지.
어, 도로 다 가렸어.
꼴등이래요.
우와, 차 좀 봐. 개쩐다. 우와.
저 배고플 때 하나씩 가다가 까먹으면 되겠네.
우와.
<laughs>
자, 저 새끼 일부러 비트는 것 같아, 내 생각에.
누구요?
일로, 어?
너.
맞아요.
너 이 새끼야, 이거나 먹어라.
아, 맛있노.
<laughs>
어? 승희 뒤따라가니까 바나나 냄새 나는데.
다시 바나나 나왔으면 좋겠다.
거기서, 이성우. <laughs>
아! 아!
아, 비켜, 이 돼지야, 이
뭐 하면 제일 되지, 이거.
시끄러, 이
아.
<laughs> 바나나 진짜, 씨.
<laughs>
나 부서 쓰고 가는데, 진짜. 아. 내 혼자,
아, 야주르. <laughs>
아주르래.
옆에 쉬지 마라, 야주르야.
내 혼자 떨어졌네.
아, 바나나, 이
<laughs>
<laughs>
아, 바나나, 진짜.
아, 물풍선 뭐야?
아, 비켜. 아, 뭐야, 이거.
어, 뭐야?
아, 저 멍청이가 공중에서 떨어지면서 내 찍었다.
뭐야, 이거. <laughs>
비켜, 그 대신.
바나나 진짜 절대 못 피해. <laughs> 이 애기 바나나 뭐냐?
<laughs>
애기 바나나 지나니까. 지렸다. 바로 드리프트 써가지고 샥 빠져나왔지.
와, 나 이번에 못 들어가겠는데?
지난이.
아니, 뭐야. 나 위로 올라갔는데 뭐, 밑으로 떨어졌다, 내가.
따따따따. 누나 생략.
바본가?
어, 나 이번에는 리타할 것 같은데?
뭔데, 앞에 두 명 왜 이렇게 빨리 가 있는데?
그지,
저
우리 되게 나란히
이번엔
멍청이 미사일 쏘면서 따라온다.
가고 있는데.
못 들어갈 것 같은데?
어떡하지? 어, 뭐야 이거? 아, 안돼. 따라붙었다. 바나나 존나 빠르다.
<laughs> 뭐라는 거야. 와, 이거 부스터밖에 안 나와, 아이템.
꼴등은 버섯밖에 안 나오잖아요.
그니까.
아, 한승이야 질 수 없어. 아, 바나나 절로 가, 이 바나나야. 야, 일 등.
아! 아니, 진짜 김치, 나 하늘에 있을 때만 이상한 짓 하...
<laughs>
아, 아깝다. 다 왔는데.
뚫어뻥 개빠르네. <laughs> 어?
와, 둘 다 리타했어.
와, 아이템에는 retire가 있네.
와.
야, 난 그래도 거의 다 왔어.
나 다 왔어요.
바보 아니야? <laughs>
이성훈 쟤는 저기 있고.
뭐, 한 뒤에 있어, 그만.
<laughs>
뛰어가는 거 있잖아요.
있어, 날 뛰어, 뛰어 하는.
어, 봤다, 뛰어가는 거.
그 차 있나?
그게 차가 뛰어다닌 거라고요.
있어.
해봐.
해봐, 구경하게.
여긴 없어. 피씨방 가면 줄걸?
저거 뭔데? 저 독보적인 스피드. <laughs> 비켜 임마 그럼.
독보적인.
<laughs> 한 개 더.
아니, 좀!
앞이 안 보여.
와! 날라간다. 와, 뭔데 이거?
야, 뭐야, 아!
빨간 거 치워요, 빨간 거.
뭐야? 자꾸 면상 치워라.
아, 어지러워, 씨.
바나나 먹어라 아무나.
아!
아니야!
왜 싸우는겨?
아싸. 아, 뭐야 이 물파리. 물통. 어! 미사일까지. 미쳤나 저거.
<laughs>
어, 바나나 밟을 뻔했어. 와, 게이득. 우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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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영.
와, 존나 위용위용거려.
아.
아, 야, 아, 자세 잘못 썼다고, 야, 이씨.
<laughs>
아,
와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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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이번에도 리타하겠는데?
아.
와, 나 밑으로 내려왔는데?
아이씨.
나 삼 등이야? 뭐야?
어,
일 등 왜 이렇게 뭐 저 앞에 가 있어?
아니, 내가 바리케이트 내 거에 막았잖아, 이씨.
못 갈 것 같은데? 난 자석 쓸 사람도 없어.
야, 빨리 우주선 써. 너 비키고 일단.
와, 딱 맞았어, 와.
<laughs>
물고기 진짜. 지려.
야, 이성우 세워봐. 거기 서봐.
<laughs> 아, 좀 막지
<laughs>
헤헤, 입으로 막았지로.
말라고.
입으로 막았지.
아, 물파리 돌았냐, 사 등?
<laughs>
<laughs>
나 아니야! 야, 나 계속 부스터만 열 개째 나오고 있는데, 뭐, 뭐야!
와!
깜짝이야. 뭔 소리야.
아니, 뭔데? 뺑뺑 돈다!
아, 개 내려, 아, 개 내려, 아, 뭐야.
멍청이가.
아!
뚠뚠뚠뚠.
<laughs> 아이, 뭐야? 개염병 안 해, 씨발.
아싸, 꼴등 아니다.
씨발, 마지막에 아이템 난 세 개, 세 개 누가 썼냐?
<laughs> 개연병이네.
뒤질래?
바나나 밟고 미사일 맞고 벽에 처박았다. 어? 엎드려라, 엎드려라, 누군데?
폭탄 저예요.
돌았나?
어, 꼴등이래요.
미사일 쳐맞고, 어? 바나나 밟고, 어?
꼴등이래요.
그 와중에 보라코난 나한테 자석 쓰고 따라서 때려 박았다, 하나.
꼴등이래요. 꼴. 아니, 왜 나 아무것도 없는데 전부 다 옆에 모였는데 왜 나 아무것도 안 달려있는데?
아, 저 그지 같네. 이거 완전, 아, 진짜 나 무조건 천천히 갈 거다. 너가 앞에 가 있어라. <laughs> 존나 열받네. 어, 뒤에서 공격해야지. 안 되겠네.
아, 신발 날라.
먼저 하니까 개씹다골 맞네, 이거 그냥. <laughs> 아, 나는 맵 끝난 줄
뭐야, 이거?
뭔데 이거?
알고, 어, 했는데.
무슨 맵이 이래?
뭐야?
몰라?
맵이 저게 다야?
그니까. 아!
아, 길막.
야, 앞이
안 돼!
야, 이씨, 뭐야, 이거.
안 보여, 앞이 안 보인다고!
돌았나? 나 안 움직인다.
아, 번개 누구야?
안 움직인다.
아, 진짜.
앞이 안 보여.
아, 이거 그거네. 유턴하는 거네.
아, 한 바퀴 돌고 다시 나오는 거?
아.
어, 유턴하는 거네. 그래, 이거 옛날에, 옛날 맵인데.
엄청 옛날 맵.
아, 내 뒤에 자석 누군데? 쓰지 마라. 뒤에서 자석 소리 난다. 어? 아씨.
아, 바나나 뭐야?
이거나 먹어라. 야, 이 새끼들아. <laughs>
어, 나, 어, 나 이거 막아지네?
어, 잠시만.
비켜, 임마니.
오.
<laughs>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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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 어, 부딪힌 거 좋아.
<laughs> 존나 재밌는데, 이거? <laughs> 이맵만 하자, 우리. 길을 비켜라.
아, 돌았냐고!
<laughs>
음,
아니, 인생 봐라.
길을 비켜라.
아, 진짜 똥 싸놓고 가지 마!
<laughs> 야, 이 뭐야, 역주행 돌았나?
아이씨.
<laughs>
아, 뭐야, 이거?
아, 저 역주행 때문에 처박았다. 뭐야, 이거.
어, 정신없어.
아!
아, 못 썼어.
아니, 회골, 진짜, 씨.
죽여버린다, 이거, 씨발, 해골.
아, 아니, 누구야, 내 중앙에 박,
아니, 뭐야, 여기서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왜 가질 못해, 앞으로?
뭐야, 나 일 등이야?
아, 나 너무 웃겨.
꺼져라.
와, 여기 난리 났네.
아, 일 등 양보 미쳤나, 이거.
난장판이네.
치워라.
어, 어.
아! 어! 어우, 씨발, 다 맞았어, 일 등 양보. 와, 저 양아치 새끼들 아이템 나한테 세 개 썼어.
이거 어디가 결승점이야?
어? 너 일로 와.
좋겠다, 좋겠다.
아, 내 폭탄에 내가 맞았다.
어! 야, 이 새끼야. <laughs> 길망하지 마라.
아니, 잠깐만.
아, 길망!
잘못 돌았어.
아니, 아.
한승이 거꾸로 돌아서 내 길 막겠다.
아니, 이거.
아, 잘못 들어왔어, 씨발.
지금 멍청이 고의 맞지 않냐?
얘가 왼쪽으로 들어가서 돌아도 되지?
어?
몰라?
아니다, 물풍선 던졌는데 내 물풍선 내가 맞았다.
아니, 꼴찌하던 애가 일 등 됐잖아.
아니, 일, 그니까, 아니, 내가 일 등이었는데, 아, 내 물풍선 내가 맞았다고.
너가 길막에서.
바보냐고.
어, 꼴등이래요.
<laughs>
꼴등이래요.
꼴등 있네? 싸우, 시상 때도 못 올랐다.